이게 표지가 사실은 이게 무-, 어떤 표지냐면 이게 뭘 형상화한 거냐면 그러니까 비 내리는 이 거리라고 해야 되나?
음,
바닥을 네, 이게 가로거든요.
음, 네네.
그걸 이제 세운 거예요, 디자이너가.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지가 된 건데 어쨌든 흔들리는 느낌이나 떨리는 느낌, 파동적인 이런 것들 좀 살리고 싶었다고 하셨고 요게 하나인데, 그리고 진짜 이제 진짜 티엠아이가 나오는데 처음에는 사실 이제 자세히 보면 여기 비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어떤
음, 음.
네.
모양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다 내려가는 거였거든요. 다 밑으로 내려가는 방향이었는데 사실 이제 그 여기 부제에서도 소망이 있고 고장에서도 소망을 다루는데 그래서 올라가는 것도 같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아,
음.
반대로 뒤집은 부분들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하강하는 방향과 상승하는 방향이 같이 있어서 이게 어떤 고통과 소망을 같이 담고 있는 어떤 표지 포인트가 있다.
음. 아, 좋다.
아, 저, 저만, 점 몇 개 위로 올린 걸 가지고.
<laughs>